안 보여요.
어. 야, 그거 어디 갔냐? 삼십사 번. The last two decades of research. <clears throat> 지난 이십 년간의 리서치 연구는 뭐에 관한 연구냐면 on the science of learning 하면은 학습 과학에 관한 연구가 되겠죠. 근데 여기에서 주어가 decades를 주어로 봐야 돼. 왜냐? 동사가 have shown이거든. 그러니까 research를 주어로 보는 게 아니라 of research는 전치사구이기 때문에 decades를 주어로 봐서 동사 have가 나와야지 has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clears throat> 학습과학에 관한 그 연구의 이십 년은 이십 년의 세월은 have shown 보여줬대. Conclusively 결론적으로 that절을 보여줬습니다. We remember things better and longer. 우리가 사물을 더 잘 기억하고 더 오래 기억한다고. If 만약, 이거 이제 학생들이 잘 봐야 되는 거겠지. 더 잘 기억하고 더 오래 기억한대. 만약 오 번 정답. We discover them ourselves. 우리가 스스로 발견한다면 rather than 뭐 하기보단 being told 듣기보단 them 그것들을 듣기보다는 스스로 발견하면 더 잘 기억하고 더 오래 기억한다. 야, 이거 한번 쳐놓자. We remember things부터 빈칸까지 통째로. 그러니까 너네가 답을 듣는 것보다 정답을 듣는 것보다 정답을 스스로 찾으면 더 잘 기억하고 더 오래 기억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내가 물어보면 너네 대답을 해. 나는 앞으로 물어보기만 할게. 너네 대답을 스스로 해야지 더 잘 기억하니까. 알겠지? 그건 더 잘 기억하니까. 자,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 누구냐면은 바로 This is teaching method. 이건 teaching method다. 교수법이라는 거지. practiced에다가 피피라고 쓰고 행해지는 교수법이다. 누구에 의해서? 물리학 교수인 에릭 마저에 의해서 행해지는 교수법이다. He doesn't lecture. 그 교수님은 doesn't lecture. 강의를 하지 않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교실에서.
강의를 안 한대, 교수님이. Instead, 그 대신 그는, 그 교수님은 asks, 그냥 물어봅니다. Students, 학생들에게 difficult questions, 어려운 문제들을 물어보기만 한대. 물어보기만 한대. Based on 밑줄 치고 뭐뭐를 토대로 해서. 뭘 토대로 해서? Their homework reading, 그들의 독서 과제 기반으로 해서. 그러니까 일단은 집에 가가지고 야, 이 책 읽어와라 라고 숙제를 내줘. 그리고 그것에 기반해서, 그 독서 과제를 기반으로 해서 어려운 질문을 한다는 거지. 그 어려운 질문은 어떤 질문이냐면 that 동그라미 쳐봐. that의 선행사가 누구냐? that의 선행사가 questions가 되는 거야. that이 questions를 꾸미는 거야. 여기 앞에 있는 그 reading이 선행사가 아니다. 그러니까 동사 require가 나와야지 requires 나오면 안 되는 거야. 그 어려운 질문들은 require, 요구합니다. them, 목적어 학생들에게 to pull together 보어 C 모으도록 요구합니다. 뭐를 모으도록? Source of information, 정보의 원천들을 모으도록 요구한대. 뭐 하기 위해서? Solve a problem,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니네가 책을 통해서 정보를 얻었잖아. 책을 통해서 정보를 얻었잖아. 책을 통해서 정보 얻었잖아. 그거를 어려운 질문을 해가지고 그 정보들을 한꺼번에 두뇌 속에 다 정리하게 모으게 하는 질문들을 한다는 거야. 정보를 요약하게 하는 거지, 한마디로. 학생들이 스스로 답을 찾겠지. 마저리 교수는 doesn't give them the answer. 학생들에게 정답을 주지 않는데. 답을 안 알려준다는 거야. 질문만 하고. Instead, 그 대신에 그는 asks, 이때 ask는 오형식 요구하다 동사죠. 그는 요구합니다. The students, 목적어 학생들에게 to break off에다 보어 C. Break off가 쪼개다, 나누다잖아. 그러니까 쪼개도록 요구한다는 거야. 뭐로 쪼개도록, 뭐로 나누도록? Into small groups. 작은 집단으로 나누도록 요구합니다. 야, 그러니까 너네 둘 묶어서 한 조, 너네 셋 묶어서 한 조, 이런 식으로 작은 집단으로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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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nd discuss에다가 보어 씨투라고 써놓는다. 이게 discuss가 ask랑 병렬된 동사가 아니라 to break off가 보어 씨 일 번, to discuss가 보어 씨 이 번이 되는 거야. 즉 토론하게 한다는 거지. The problem, 그 문제를 among themselves, 그 학생들 스스로 문제를 토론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among themselves가 나와야지 them 나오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 themselves의 의미상 주어가 students, 학생들이기 때문에 학생들 스스로라는 의미의 themselves가 나와야 돼.
Eventually, 그리고 마침내, eventually 마침내, nearly everyone, 거의 모든 사람은, 거의 모든 학생은 in the class, 교실에 있는 모든 학생은 gets 동사 얻습니다. The answer right, 올바른 답을 얻습니다. And 그러면 the concept, 그 개념은 stick with 에다 동사 뜻 써놔. stick with에다가 야, 원래 stick with가 달라붙다잖아. 달라붙다, 스티커 하자. 어? 달라붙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속되다라는 뜻이야. 계속 지속된다. Them, 그들에게. Because 세모치고 왜냐하면 왜냐하면 왜 오래 지속되냐? 그들이 had to find, 찾아야 했기 때문에 their own way, 그들 자신만의 방법을, 뭐에 대한 방법? To the answer, 그 정답에 대한 방법을 스스로 찾아야 했기 때문에 오래 지속된다는 거지. 그 맨 마지막 문장도 한번 치자. The concept stick with them부터 마침표 answer까지. 개념이 그들에게 오래 지속됩니다. 왜냐? 그들 스스로 정답에 대한 방향을 찾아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답을 딱 알려줘 버리면은 답을 찾는 그 과정이 없잖아. 근데 스스로 답을 찾으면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방향을 알기 때문에 오래 지속된다는 거지. 자, 마지막 삼십오 번. 열심히 해보자. 집에 가고 싶은 효과 사라졌지? 자, The Zeigarnik effect. 그 자이아닉 효과는 이거 무관한 문장은 하나 빼니까 좀 빨리 끝내거든. 자이아닉 효과. 이거 이제 심리학에서 나오는 효과인데 자이가닉 효과란 뭐냐? Is referred to as의 동사. Is referred to as. 불려진다. 자이아닉 효과라는 것은 보통 불려진대요. 뭐라고 불려지냐면 the tendency. 경향으로 불려진대요. 경향. 자이아닉 효과는 뭐다? 경향이다. 네, 근데 무슨 경향이냐면 of the subconscious mind. 야, sub라는 접두사가 아래란 뜻이고 conscious가 의식적인 거니까 합치면 뭐가 돼? 의식적인 거 아래잖아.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잠재의식적인 거야. 잠재의식적인 거야. 그럼 잠재의식이 뭐야? 무의식이지. 어? 잠재의식적인 마음의 경향입니다. 어떤 경향이냐면은 to remind에 to 동그라미 치고 tendency 꾸며야지. tendency 꾸면은 어떤 경향? Remind, 생각나게 하는 경향이야. Remind A of B가 나오면 A에게 of B, B를 생각나게 하다잖아. You, 너에게 근데 그 다 적으면 너무 오래 걸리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봐봐. 아니, 알려줄게, 방법을. 여기 봐봐. remind 어디 놨어? 그러면은 remind A of B of B잖아. 근데 거기다 적으면 오래 걸리잖아. 차라리 여기다가 기억나게 하다 적고 A에게 of B 이러면 더 빠르는 거 아니야? 근데 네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내가 수업 너무 빨리 하면 너 다 놓칠까 봐 그렇지.
괜찮아요.
안 괜찮아. 놓치면 안 돼. 영상도 또 들어.
네.
두 번 들어. 자, 다시. 기억나게 하는 경향이야. You, 너에게 of a task, 그 일을. 근데 어떤 일이냐면은 that is incomplete 괄호 묶고 that is incomplete가 task 꾸며. 완성되지 않은 일, 완수되지 않은 일을 생각나게 하는 경향이야. 언제까지? Until 세모쳐. That task, 그 일이 is complete, 완성될 때까지. 그러니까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게 되게 간단한 거거든? 자이 뭐야 이 사람 가이닉 효과. 이게 뭐다? 완수되지 않은 일을 내가 다 못한 일 있잖아. 완수되지 않은 일을 무의식적으로, 진짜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remind, 생각나게 하는 경향이다. 아, 나 그거 일 안 끝냈는데 이 계속 생각나는 거야. 언제까지? 끝날 때까지. 자이가르닉 효과가 이 글의 주제문이야. 어. 그럼 이거에 대한 예시가 나오겠지. 블루마 자이가닉은 was a Lithuanian psychologist. 리투아니아의 심리학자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Who wrote, 글을 썼던 사람이야. 언제? 천구백이십 년도에. 뭐에 관한 글? The Effects. 효과에 관한 글. 효과. 이게 이제 자이가닉 효과가 된 거지. 어떤 효과냐면은 of leaving, 내버려 두는 효과야. leaving의 오형식 오브이다. 내버려 두는 효과. tasks 목적어, 일들을 incomplete에다 보시 완수되지 않은 채로 내버려 두는 효과. 야, 일을 완성되지 않은 상태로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무의식적으로 그거 계속 생각난다고. 계속 생각나. 아, 그 일 못 끝냈는데, 아, 찝찝, 아, 그 일 못 끝냈는데, 아, 나 그 일 못 끝냈는데, 아, 나 그 일 못 끝냈는데, 아, 나 그 일 못 끝냈는데, 계속 생각나는 거지. 이게 자연 효과. 일 번 She noticed the effect. 그녀는 그 효과를 알아차렸대. 뭐 하면서? While watching 밑줄 분사구문 while watching. 근데 여기서 watch가 지각동사잖아. 어? 바라보면서 누구를? waiters가 목적어, serve가 보어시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겠지. 혹은 serving이 나와도 되겠지.
웨이터들이 식탁에, 다시 식당에서 서빙하는 거를 바라보면서 이 효과를 notice, 알아차린 거야. 야, 웨이터들이 무슨 일 하냐? 웨이터들은 would remember 동사, 기억을 합니다. An order, 주문을. However complicated 가로 묶고 however complicated 다음에는 it was가 생략이 됐어. However complicated 다음에 it was가 있었 생략이 된 거야. it은 the order겠지. 해서 어떻게 해? However, 아무리 complicated 복잡하더라도, 주문이 아무리 복잡해도 기억을 다 한다는 거야. 콜라 하나에 치킨 하나에 단무지에 양파에 짜장면에 짬뽕에 이런 주문이 들어왔어. 다 기억을 한다는 거지. 반반에 치킨 반, 소스 반이, 아메리카노 플러스 카페라테 다 주문 기억을 한다는 거야. 언제까지? Until the order was complete. 그 주문이 완성될 때까지. 그러니까 웨이터들은 이 주문이 정말 완성될 때까지 계속 머릿속에 다 그걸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지. But 뭐 하지만, 그러나 문제는 뭐냐? 일할 땐 기억이 났어. 하지만 they would later find. 그래서 find it, diffi- <clears throat> find it difficult to는 어? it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가목적어 치고 difficult 보어되고 to remember 진목적이 되는 구문이잖아. 알아? 어. 그들은 나중에 발견하곤 했대. Difficult, 어렵다는 걸. 뭐 하는 게? To remember the order. 주문을 기억해내는 게. 그러니까 주문을 다 완성하고 나, 다 완성하고 나서는 기억이 안 나. 근데 주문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는 계속 머릿속에 그걸 외우려 하는 거지. 기억이 나는 거지. 자이가닉은 did 동사 했다. Further studies의 목적어 오. 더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자, 이 연구는 어떤 연구냐면 giving에 ing 동그라미 치고 일 번. 아, 주는 연구야. 누구에게? Both adults and children. 어른들과 아이들에게 둘 다에게 퍼즐을 주는 실험이야. 퍼즐을 주는 연구. 근데 어떤 퍼즐이냐면은 to complete. To 동그라미 치고 퍼즐 꾸며주다. 완성시켜야 할 퍼즐을 주는 연구를 했대. 그러니까 애들한테 퍼즐 주고 어른들한테 퍼즐 주고 이걸 완성하게 한 거야. 완성하게, 퍼즐 완성하게. Then interrupting의 ing 동그라미. 그리고 나서 interrupting. 방해를 하는 연구를 한 거야. 무슨 연구? 방해하는 연구. Them, 그들을 뭐 하는 동안? During some of the tasks, 그 일을 하는 동안, 그 퍼즐을 완성하는 일을 하는 동안 계속 방해하는 연구를 한 거야.
그래서 너네가 퍼즐을 하고 있다가 완성하고 있다. 근데 거기서 막 자꾸 방해, 막 퍼즐 다 엎어버려. 다시 이런 연구를 한 거야. 그 결과 어떻게 됐냐? 사 번 지우고 오 번으로 한다. The result, 그 결과는 showed, 보여줬습니다. 뭐를? that절을 보여줬다는 거야. 자, 이 결과가 또 결과가 또 자연 효과의 실험 결과니까 또 주제니까 또 잘 봐야겠지. Both adults and children remembered. 어른들과 아이들 둘 다 remembered 동사 기억해냈습니다. The tasks, 일들을. 근데 어떤 일들을? That hadn't been completed because of the interruptions. 여기서 that부터 소괄호 쳐가지고 interruptions까지 소괄호 묶고 tasks 꾸며봐. 했어? 어떤 일들? Hadn't been completed. 완성되지 않은 일들을 뭐 때문에? Because of the interruptions. 방해 때문에 완성되지 못한, 완성되지 않은 일들을 better. 자, 그럼 better가 누구 꾸미냐? better가 동사 remembered를 꾸미는 거야. 그 맨 앞에 remembered 있었지? 그 remembered를 better가 꾸며주는 거야. 더 잘 기억했대. 뭐보다? Than the ones. 그 일들보다. 어떤 일들? That had been completed. 완성된 일들보다 방해 때문에 완성되지 않았던 일들을 더 잘 기억해냈다. 그러니까 사람의 기억력이 완성되지 않은 일들을 무의식적으로 더 잘 기억하게 한다는 내용이 되겠죠. 형광펜 들고 읽으신다. 첫 번째 줄 Zeigarnik effect. 다음 옆으로 쭉 가서 the tendency부터 the tendency부터 마침표 complete까지. 이게 Zeigarnik 효과야. 다시 한번 보자. 완성될 때까지 완성되지 않은 일을 계속 기억나게 해주는 잠재의식의 경향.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질문 타임. Tendency 찾아. Tendency, tendency, tendency. 여기잖아. 여기서부터 the tendency부터 마침표까지. 자, 오늘 여러분들 어, 힘든 이 수업 잘 해봤고요.